안녕하세요. 브레이크 에듀에서 전해드리는 한 주간 코로나 업데이트 주간 코로나 업데이트 시간인데요. 이번 주에는 역시 굵직한 뉴스들이 몇 가지가 준비되어 있어서 관련된 뉴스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영국 쪽 뉴스입니다. 지난주에 사실 설명을 먼저 드렸었는데 이번에는 영국 정부에서 공식적인 발표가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자세한 업데이트 드릴 수 있게 되었는데요. 7월 10일 이후부터 영국으로 입국하는 우리나라 사람 같은 경우는 자가격리 없이 일상생활을 바로 시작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여행이나 유학 혹은 어학연수를 생각하는 학생이라면 사실상 7월 10일 이후로는 아무런 제한 없이 영국으로 입국하실 수 있겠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된 국가들의 리스트 역시 영국의 정부 사이트에 잘 공개가 되어 있는데요. 대부분 유럽권 국가들 혹은 인구가 작은 관광 국가들이 이에 속해 있는데 우리나라를 비롯한 일부 안정되었다라고 판단되는 국가들 역시 이 리스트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상 없이 영국으로 입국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한 달여 정도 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6월 22일 이후로 영국의 비자센터 역시 현재 비자 업무를 재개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학생 비자를 신청하고 장기간 유학이나 어학연수를 생각하시는 분들 역시 문제없이 신청하시고 진행하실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에 따르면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이프러스나 몰타 같은 EU에 속해 있는 영어 연수 국가를 제외하고 나면 사실상 주요 네이티브 국가 중에서는 처음으로 유학이나 어학연수가 진행 가능한 국가로 영국이 7월부터 가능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캐나다 쪽 소식인데요. 캐나다는 지난달에 공지사항에 따르면 조금 안 좋은 소식이었지만 7월까지 입국 봉쇄가 연장이 되었고 8월까지 자가격리를 유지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는데요. 이와 반대로 비자 관련된 재개 소식 또한 공지로 나왔습니다. 캐나다는 3월 이후로는 사실상 신규 비자를 중지한 상태였는데요. 이번에 6월 30일 이후 사실상 7월부터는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비자 관련돼서는 비자 진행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에 따르면 아마도 캐나다 정부가 7월 이후로 입국 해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부터 비자를 준비해서 8월 말 혹은 9월에 본격적으로 신학기 입학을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비자를 주기 위한 액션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현재 비자 업무가 재개된 만큼 비자를 받아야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서둘러 신청하셔서 아마도 평소보다는 조금 더 느린 비자 소요기간이 예상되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주요 뉴스로는 영국과 캐나다의 뉴스가 가장 중요한 뉴스였던 것 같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크게 변화된 소식은 아직까지 없는 것 같습니다. 호주와 뉴질랜드 역시 안정적인 상황을 유지하고는 있지만 외국인 입국에 관련된 공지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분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다시 유럽 쪽으로 돌아가자면 아일랜드가 최근에 대부분의 학원들이 8월 10일 이후로는 대면 수업을 하겠다, 재오픈을 하겠다라고 공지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마도 영국의 정책이 이상이 없다면 7월 중순 혹은 8월에는 아일랜드 역시 비슷하게 국가 리스트를 오픈하고 입국을 받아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한 저희 공지사항에는 올라와 있지 않은데 필리핀 같은 경우도 보라카이가 있는 일로일로 등을 포함해서 일부 완화된 지역에 한해서는 50% 미만으로 관광객을 한번 수용해보는 일종의 테스트 형식의 오픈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고요. 7월 중에는 국제선도 기존보다는 조금 더 늘어난 양을 마닐라 공항을 통해서 입국 허용을 해준다고 하니 7월을 지나서 한번 8월 정도에는 어떻게 될지 지켜볼 만할 것 같습니다. 이상 주요 국가들의 코로나 관련 변동 소식 안내해드렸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영국의 14일 자가격리 의무가 없어졌다는 소식, 가장 중요한 소식이 될 것 같고요. 캐나다의 비자 업무가 재개되었다는 소식이 있으니까 캐나다로 연수를 진행하시거나 유학을 가시는 분들은 비자 신청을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코로나 주간 업데이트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